복음은 우리 성도들에게 진리의 빛을 비춰줍니다. 복음은 우리 인생의 진정한 목적과 또 의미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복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의 복이 무엇인지 우리를 깨닫게 하시지요. 뿐만 아니라 성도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들고 있어야 이 잠시 잠깐 지나가게 될 이 고난의 헛됨을 우리가 깨우쳐 알게 되므로 그 고난을 끝까지 견디며 이길 수 있는 힘을 이 복음을 통해서 얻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의 능력과 위로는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임하게 되리라는 것이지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 환난 가운데 있었을 때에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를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이 절로 삼 절 상반절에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너희 가운데, 성도 가운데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하여, 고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 가운데 아무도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노라 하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이제 막 세워진 신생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믿음 위에 굳건히 서서 신앙생활을 잘 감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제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사도 바울에게 최고의 찬사를 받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너희는 우리의 기쁨이요 자랑이요 영광이라. 최고의 찬사를 받은 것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대로 온전히 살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과 핍박과 환난이 그들 가운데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잘 감당하고 있어도 당하는 고난과 핍박은 누구에게나 다 힘든 법이고요. 때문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지금 이러한 고난으로 인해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고난 가운데 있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보다 필요했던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이었다는 것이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교회를 굳건하게 세워나갈 수 있는 것이고, 오직 복음만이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큰 믿음의 위로와 격려를 줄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이 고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위하여 복음의 일꾼 디모데를 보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절 하반절로 삼반절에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만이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흔들리지 않게 하는 능력이 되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러 환난 가운데 있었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영적으로 도울 수 있는 디모데를 선택하여 그곳으로 보냈어요. 이제 막 세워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믿음 생활을 잘 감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아직 초신자들이었기 때문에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과 환난으로 인하여 자칫 그들의 믿음이 무너지게 될까, 흔들리게 될까, 어, 그러면 어떡하나 하는 염려하는 마음이 이 사도 바울에게 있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염려를 불식시켜 주시기 위한 합당한 인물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 디모데를 선택하여 그리로 파송을 한 거였어요. 디모데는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 지역에서 맺은 전도의 열매가 바로 이 디모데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 이 분노한 군중들에 의해서 돌에 맞아서 사도 바울이 거의 죽을 뻔한 지경까지 이르렀지요. 아주 혹독한 고난을 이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 지역에서 당하게 되었는데, 디모데가 이 옆에서 이 모든 사도 바울 선생님이 당하고 있는 고난을 옆에서 그 처참한 고난의 현장을 직접 눈으로 목격한 것이 바로 이 디모데예요. 때문에 디모데는 복음 전하다가 당하는 환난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디모데는요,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헌신한 신실한 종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일에 쓰임받기 원한다면 우리가 먼저 복음에 대한 확신과 헌신하는 마음의 자세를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가정과 직장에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함으로 성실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야 할 뿐만 아니라 아직 구원받지 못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야 되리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지금도 내 주변에서 여전히 예수님을 모른 채 죽어가고 있는 그 많은 심령들, 영적으로 비참한 가운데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멀쩡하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아도 영적인 눈으로 볼 때 예수님을 몰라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무섭고 끔찍한 심판을 면할 길이 없는 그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 모든 자들을 하나님은요, 여전히 구원하길 원하시고 여전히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런 가운데 그들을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일꾼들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찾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뜻은 복음에 헌신하는 자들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막힘없이 거침없이 능력 있게 이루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복음 전하는 일꾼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로 우리가 세움받을 수 있게 있어야 되리라는 것이죠. 내 남편이 되었든지, 내 아내가 되었든지, 우리 부모님이 되었든지, 우리 자녀와 후손이 되었든지, 이웃 친지가 되었든지, 그건 누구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모른다면 큰일 나기에 여러분, 그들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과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들에게 무엇보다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복음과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야만 그들의 인생이 곤고하지 않고 우울하지 않고 비참하지 아니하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인생을 살아갈 때에 진정한 위로와 힘을 얻게 되는 것이고, 무엇보다 복음이 있어야만 그들이 영생의 기쁨을 누리게 되기 때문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이 무엇보다 필요하다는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 아직도 우리 주변에서 주님을 모르는 자들이 있다면 힘써 생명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듣기 좋은 말만 하지 않았어요. 복음을 믿고 하나님을 섬길 때에 받게 될 고난에 대해서 충분히 말씀을 전한 바 있고, 지금 그 고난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 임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 핍박하는 자, 시험하는 자로 인하여 그 믿음이 걸려 넘어지면 어떻게 하나 하는 염려의 마음이 있을 수밖에 없었지요. 사 절 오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사 절 오 절 우리가 시작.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글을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아멘. 여러분, 복음 전도는요, 진리를 전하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편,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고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 된다는 것이에요. 때로는 복음 때문에 손해를 보고 때로는 고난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끝까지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이 복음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성도의 삶의 모습이 되리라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이 전해준 복음으로 인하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되었긴 하였으나 겸하여 세상의 고난도 지금 함께 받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하여 복음의 일꾼 디모데를 그들에게 파송하였는데, 그런데 여러분, 데살로니가에 파송되었다가 돌아온 디모데를 통하여 사도 바울은 너무나 기쁘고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었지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요, 고난 가운데서도 여전히 믿음 잘 지키고 여전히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가운데 신앙생활 잘 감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왜 우리 그냥 놔두지 복음을 전해가지고 이 고난을 당하게 만들었는가 하며 사도 바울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을 지금 그리워하며 보고 싶다는 그 마음을 전해 듣게 된 거예요. 이 소식은 궁핍과 환난 가운데 있던 사도 바울에게도 너무나 큰 위로와 힘이 되었다는 것이죠. 육 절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지금은 시작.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데살로니가에 보내는 편지를 쓰고 있었는데요. 사도 바울이 지금 사도 바울도 심한 고난과 환난 가운데 있었지요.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심한 박해를 어디들 가든 받고 있었고, 또 로마 총독 갈리오에게 끌려가 고소를 당하기까지 하고 많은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환난 가운데 사도 바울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걱정하는 가운데 그들의 믿음이 무너지면 어떻게 하나 하는 마음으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었는데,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믿음과 사랑 가운데 신앙생활 든든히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라는 소식을 듣자 너무나 기뻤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팔 절에서 이렇게 기쁨으로 고백합니다. 팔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아멘. 내가 걱정하여 마음이 심히 무너질 듯 했는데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 잘 감당하는 소식을 들으니 이제는 내가 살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하면서 감사의 마음을 주 앞에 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마음속에 있던 그 모든 깊은, 깊은 근심과 걱정이 한순간에 다 씻겨가는 그런 아마 기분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도 신앙생활 잘 감당하고 있었으나 모자란 부분이 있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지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믿음 생활은 잘 감당하였지만 예수님의 재림이 어떠한지 또 세상의 종말이 어떠할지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못했기 때문에 그 문제로 약간의 어려움과 혼돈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 부활에 대하여, 종말에 대하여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자세하게 기록하며 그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십 절에 보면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려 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고, 그래서 내가 이를 위하여 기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십일 절로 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 그런데 기도의 첫 시작이 하나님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부족한 신앙을 채우고 믿음을 더욱더 든든히 세우기 위한 모든 역사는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되어야 한다는 뜻이 담겨 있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노력이 선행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있어야 우리가 신앙의 부족한 부분을 깨닫게 되고 더욱더 우리가 보충받는 가운데 능력 있게 신앙생활 감당하게 될 것인데, 사도 바울은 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갔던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도 가운데 우리가 특별히 주목할 것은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부족한 부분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뭐 대적을 물리쳐 달라든지 문제를 해결해 달라든지 이러한 것을 놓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대신 무엇을 놓고 기도하고 있냐면 사랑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십이 절 시작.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미 사랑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더 넘치게 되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데살로니가 교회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더 넘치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것이 모자란 부분을 채워나가는 영적인 솔루션, 해결책이 되리라 믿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이 이끌어가는 교회 공동체의 연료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을 통해 주님은 성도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없는 공동체로 설 수 있는 능력은 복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섬기며 나아갈 때 이 모든 일이 가능하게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복음을 따르고요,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면 어떠한 고난이 와도 이겨낼 힘을 얻게 되리라는 거예요. 교회는 복음의 터 위에 굳건히 세워져야 되고 성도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연합할 때에 놀라운 힘과 능력을 얻게 되리라는 것이죠. 우리 서산제일교회 성도들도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때를 우리가 살아갈수록 더욱더 우리 주님의 십자가 복음 위에 든든히 서 있고 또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며 연합하는 가운데 생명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능력 있게 오늘도 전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능력이 이루어, 능력 있게 이루어 나가고 하나님께 생명을 살리며 귀한 생명의 열매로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낭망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든든히 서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연합하는 가운데 주의 일 많이 감당하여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능력 있게 이루며 나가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기도 제목을 주님께 맡기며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많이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